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디지털 라벨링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데이터 라벨링은 인공지능 모델의 학습 데이터를 생성하는 과정입니다. 데이터 라벨러는 이미지, 텍스트, 음성 등 다양한 형태의 데이터를 수집하고 에이아이 모델이 학습할 수 있도록 적절한 라벨을 지정합니다. 데이터 라벨링은 에이아이 모델의 성능을 높이는 데 필수적인 과정이며 에이아이 산업의 성장과 함께 디지털 라벨링의 수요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한국수출입은행에 따르면 데이터 라벨링 시장은 이천이십일 년 십조 팔천억 원에서 이천이십오 년 삼십구조 사천억 원으로 연평균 삼십팔 점 사 퍼센트 성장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데이터 라벨링 시장의 성장은 에이아이 기술의 발전과 함께 다양한 산업에서 에이아이 모델이 사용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자율주행차는 도로 위에 다양한 물체를 인식하고 피하기 위해 에이아이 모델을 사용합니다. 또한 의료 분야에서는 에이아이 모델을 사용하여 질병을 진단하고 치료합니다. 데이터 라벨링은 에이아이 산업의 성장과 함께 수요가 증가하고 있는 고부가가치 산업입니다. 데이터 라벨러는 에이아이 모델의 성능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으며 에이아이 기술의 발전에 따라 디지털 라벨러의 수요는 더욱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데이터 라벨러를 희망하는 분들은 다음과 같은 자질을 갖추면 좋습니다. 컴퓨터 활용 능력, 꼼꼼함, 집중력, 의사소통 능력, 협업 능력. 데이터 라벨러 구인은 어디서 할까요? 에이아이 관련 기업, 빅데이터 관련 기업, 아이티 관련 기업, 컨설팅 회사, 연구기관. 데이터 라벨링은 에이아이 산업의 성장과 함께 수요가 증가하고 있는 고부가가치 산업입니다. 데이터 라벨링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이번 기회에 디지털 라벨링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